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자, 오늘 고가는 86.4원, 장중에 18% 자, 상승 흐름 전개되었고요. 자, 어제도 86% 자, 상승 흐름 나왔죠. 자, 벌써 이틀 만에 자, 지금 어제 저가 기준으로 오늘 고가까지 125%가량 자, 두 배가 넘는 상승 흐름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어제도 영상을 좀 찍어 올려드리면서 굉장히 조심을 해 주셔야 될 그런 코인이다라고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급등은 급락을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장대 양봉 구간에서는 자, 신규로 진입하시는 건 자, 삼가해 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급등했던 이런 영역, 이런 구간들은 자, 기존의 맥점 자리들에서 안정적으로 진입하신 분들의 영역입니다. 이거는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절대 탐내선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자, 우리는 분봉 차트를 통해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들 자, 계속 공략을 해 나갈 겁니다. 자, 우리 기다리기만 하면 이런 안정적인 자리들 항상 출현하게 되고요. 자, 세력들도 한번 급등시킨 이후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급등시키는데, 자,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세력들은 살짝 펌핑만 합니다. 펌핑만 하고서 나머지 자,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제 불러오게 되는 거죠. 이런 상승 구간은 세력들이 개입하는 게 아니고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통해서 상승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추격 매수가 충분히 또 쌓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또 다시 한번 펌핑하고 다시 한번 들어올리고, 이런 게 바로 세력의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안전한 맥점 자리들에서만 우리 함께 공략을 해 나가실 거고, 세력들도 이렇게 펌핑하는 이제 그런 펌핑을 하면서 자, 집중적인 매집을 하죠. 자, 이런 매집 현황들까지 우리 모두 확인한 이후에 안정적으로 공략을 해 나가실 거고, 자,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주식과는 다르게 자, 이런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요. 자, 그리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맥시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거래소로, 또 거래소에서 지갑, 또 지갑에서 거래소, 이렇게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하고 있고, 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이죠. 그리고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한다. 이거는 매도를 준비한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는 자, 곧 세력의 집중적인 매집이나 자, 매도가 발생하겠구나 라는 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께는 자, 세력의 집중적인 매집이 지금 확인됐으니 자, 곧 매수를 해 주셔라. 자, 반대로 매도를 해 주셔라. 자, 비중은 어떻게 실어 주셔야 된다. 이러한 내용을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통해서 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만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발빠르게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혹시라도 문자가 어렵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혹시라도 자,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 스테이터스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통해서 자, 목표가를 290원까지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자, 지금 290원, 지금 80원으로 가정했을 때 80원, 자, 아직도 260%, 자, 거의 300% 가까운 4배죠. 4배 가까운 그런 수익 구간 충분히 열려있다는 말씀드리고, 290원 도달하게 되면 그 위로도 많이 열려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다시 한번 자, 목표가 재설정해 드릴 거고, 지금 일단은 290원까지 이렇게 수익 구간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폭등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 자, 바로 자, 여러 가지 좀 내역들이 있는데, 일단 어제 자, 굉장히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죠. 오늘 새벽이었습니다. 자, 스테이터스 코인이 자, rebranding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자, 7일 후 자, 그동안의 작업 결과물을 공개할 것이다. 자, 새로운 웹사이트, 브랜드 등이 포함되며 스테이터스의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자, 이런 좀 호재성 기사가 좀 나왔는데, 사실 이 부분은 그렇게 강력한 이슈는 아니죠. 자, 중요한 건, 중요한 본질은 자, 바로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거래 현황들을 보시면 자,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거래 비중은 14%를 나타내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바로 우리 업비트죠. 자, 업비트를 보시면 지금 바이낸스보다도 자, 5배가 더 많습니다. 71%입니다. 자, 그만큼 이 코인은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 김치 코인이구나. 자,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입니다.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은 자, 군중 심리 발동합니다. 자, 이런 내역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되죠. 자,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자, 급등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고요. 자, 시총이 작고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 그런 특정 코인들만 끊임없이 자, 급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최근에 자, 룸 네트워크 코인이죠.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룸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6월 15일 저점을 찍었죠. 그리고 이 조정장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신고가 찍으면서 1340%, 자, 15배 가까운 자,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그만큼 세력들 이 김치 프리미엄의 힘을 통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수익을 내고 있다고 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장입니다. 자, 뚜렷한 대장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기 너무나 좋은 장입니다. 세력들 이 조정장의 분위기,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일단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추격 매수 물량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추격 매수 끝은 손절입니다. 자, 이렇게 추격 매수를 통해서 물론 자, 뭐 10%, 20% 수익 낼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코인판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푼돈 벌려고 하신 분들 안 계실 거예요.
자, 우리는 배수 단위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2배, 3배, 5배, 심지어 10배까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다반사기 때문에 절대 이런 추격 매수를 통해서 푼돈 벌려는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추격 매수 끝은 손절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이 가로선들은 제가 이제 목표가를 이제 설정해 둔 선들인데 일단 오늘 날짜로 자, 75원, 자, 2차 목표가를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가장 베스트는 자, 내일 아침 9시면은 종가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 그때 종가가 자, 이 위에서 75원 위에서 지금과 같이 이렇게 안착해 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종가를 통해서 우리는 세력의 의도까지 엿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주체인데 이 종가를 그 기준 가격으로 삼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아침 9시에 여러분께서도 이 종가가 어디에서 형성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과 같이 자, 형성이 된다 그러면 다음 스텝으로 세력들이 넘어가겠구나, 바로 진행을 하겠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스텝은 바로 105원입니다. 별다른 매물대가 없어서 자, 바로 곧바로 다이렉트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것보다는 자, 우리 조금 더 눌러주고 자, 지금 이 4일선 자, 급등선인데 이 급등선과 지금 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충분히 좀 눌러주고 터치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해 주는 게 자, 장기적인 자, 그런 수익을 위해서도 굉장히 건강한 모습이다. 자, 이 장기적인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자, 탐욕에 휩싸이셔서 무지성으로 지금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우리는 세력들이 안전한 맥점 자리들, 세력들도 지금 펌핑을 하면서 집중적인 매집을 하는 자리들, 이런 자리들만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공략을 해 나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내일 종가가 어디에서 형성되는지에 따라서 자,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은 제가 달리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께서 위번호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문자가 어렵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